레인보우 식스 시즈 코리아 저희 이제 쿼터리 컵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행을 맡은 캐스터 박동민이고요. 언제나처럼 시즈와 함께하는 남자 삼쿠아 해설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기가 지금 e스포츠 명예의 전당이거든요. 방금 관객 그 선수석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한 번 정말 한 단계 더욱더 올라가서 멘티스 꺾을지.
양쪽 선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멘티스가 폭탄의 위치를 파악했는데요. 돌입하고서 설치가 되거나
에프피에스 이런 상황에도 당연히 대비가 되어 있는 팀이었죠.
아, 클럽하우스에서의 교전에서 완벽하게 준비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실수 이후에 아무런 문제 없이
결승으로 누가 올라갈 수 있을지. 뉴라이프 대 에이에스비.
어, 양 선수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줬던 스토리텔링이 완벽했어요.
그렇습니다.
이건 어찌 보면 노장의 활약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스마일보이 선수 공격 시에는 히바나로, 방어 시에는 리전으로 필요한 지역에서 전략적인 마인드, 이것이 바로 logical이다 보여줬습니다.
아, <laughs> 그렇죠. 피지컬과 logical이 겹쳤던, 와, 이거는 중대장님이 보고 크게 만족하실 만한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다음으로 넘겨가서
또 이제 위클리에 이어서 뭐 코리아컵도 코리아컵도 또 프로리그. 자, 헤디 선수 압박해주고 있는데 뉴라이프 드론 계속해서 버틸 준비합니다.
어, 대응을 하겠다는 건가요? 기다리고 있는데 아!
아,
야, 예측했죠. 드디어 카피탕 터트렸습니다. 그리고 예고, 아, 헤디 헤디 헤디!
아, 헤디 선수,
게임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 있는 분위기. 멘티스 체력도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알고 있죠.
아.
느꼈습니다. 멘티스 에프피에스! 마지막 위기 순간이 있었습니다. 정말 마지막 뮤트 샷은 꿰뚫는 샷이었는데 멘티스 에프피에스 위치를 알고 소리를 일부러 흘리면서 아, 이건 안 되겠다라고 하게 만들었고 뒤를 돌아보는 순간
이번 주에 아 저 저저번 주였나 저번 주에 이제 코리아에서 이제 한국 대표 예선전에서 이제 이 등을 하게 되고 저희 팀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아, 자막도 큼직하고 좋습니다. 이럴 때 다시 한번 이렇게 카메라에 나와주시고 <laughs> 인사도 빠짐없이. 자, 그럼 마지막 한번 세레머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승 멘티스 에프피에스입니다.